금일 열쇠물에 어, 새벽 두 시 정도가 만조인데요. 봄농어 시즌 탐색차 나홀로 출조를 감행해 보았고요. 포인트를 오늘은 좀 많이 옮겼습니다. 아, 지금이 다섯 번째 포인트 같고요. 어, 다섯 번째 포인트 이동 만에 팔자 씨알 빵빵합니다. 씨알 좋은 팔자 넙치농어를 한 수 올릴 수 있었습니다. 금일은 파고가 이에서 삼, 이에서 삼 미터로 농어치기에는 다소 강한 날씨, 날씨고요. 바람 또한 옆바람, 상당히 옆바람이 셉니다. 옆바람이 센데 봄농어 시즌을 믿고 출조를 감행해 보았고요. 금일도 이렇게 멋진 녀석을 한 수 올리는데 성공하였습니다. 배꼽 부분을 봤을 때는 지금 포란이 진행돼 가지고 빵빵하게 산란 전 넙치농어 같고요. 힘이 엄청난 녀석이었습니다. 금일 사용한 장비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피싱코리아에사, 코리아사에서 지금 출시, 출시 전 모델입니다. 이, 삼 개월 후면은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. 제품명은 쇼캐스터, 피싱코리아사의 씨쇼크 쇼캐스터, 스펙은 구육이 엠 로드이고요. 이 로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본 토레이 카본 원단을 지금 보시면은 버트대부터 시작해서 위에 일 번 초리대까지 엑스래핑을 꼼꼼히 해서 좌우 비틀림 강도를 극대화시킨 로드입니다.
하지만 로드는 엄청 가볍고요. 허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에서 어, 육십 그램을 어, 던질 수 있는 허용 무게가 적혀 있는데요. 제가 볼 때는 십육 그램에, 어, 십육 그램의 floating minnow도 제법 비거리가 나와주게 캐스팅 되었고요. 어, sinking 타입 이십팔 그램까지 제가 금이를 던져봤는데요. 아주 무리 없이 가볍게 날릴 수 있었습니다. 어, 가이드도, 어, 티타늄 코팅이 되어 있는, 부식 방지 티타늄 코팅, 코팅이 되어 있는 가이드를 사용했고요. 가이드 구경도, 어, 크기 때문에 아주 줄빠짐이 좋고 비거리도 엄청 잘 나와주는 로드입니다. 이번에 피싱코리아사에서 정말 로드 하나, short game용 로드 하나 잘 만든 것 같고요. 릴은 시마노 십오 트윈 파워 씨 삼천 번을 사용했고요. 아유, 지금 넙치농어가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. 금방 올렸는데 엄청나게 지금 힘을 쓰고 있고요. 아직도 힘이 안 빠졌습니다. 아, 리, 리더 라인은 합사 피이 라인 일 점 오, 쇼크 리더는 삼십 엘비를 사용했고요. 금일 히트 minnow는 어, 포낙의 페이원 십구 그램입니다. 근데 아, 지금까지 이제 제가 즐겼었던 레인보우 컬러는 아니고요. 지난번에 이제 얼마 전에, 어, 내추럴 컬러로 출시된 모델을 몇 개 구입해 보았고요. 오늘 처음 개시하면서 활자 넙치농어 산란전입니다. 산란전 빵빵한 넙치농어 한 수, 한 수를 랜딩했는데 성공하였습니다. 가운데 treble hook이 많이 펴져 있는 상태이고요. 그 나머지 리어 쪽하고, 어, 프론트 쪽, 프론트 쪽 treble hook은, 어, 멀쩡한 상태입니다. 어, 넙치농어의 턱 밑에, 턱 밑과 윗 입술에, 어, 정확히 hitting되어서 먹을 수 있었고요. 롤 파우더가 너무 심한 상태라 끄집어 올리는데 애를 좀 많이 먹었습니다.
참 오늘 힘든 출조인데 다섯 번째 포인트에서 이렇게 멋진 녀석, 그리고 피싱코리아에서 출시 전 모델인 쇼어캐스터, 지난번에 칠자 넙치농어와 금일 팔자 민어를 올리는데 수은 역할을 해준 로드입니다. 저한테는 아마 어복 로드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은 로드를 피싱코리아에서 이번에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금일은 팔자 넙치농어 이 한 수로 출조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